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소망이 생기고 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박해가 있었고요. 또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아, 또 교회를 위험하게 만드는 그런 이단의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분열되기 시작했었는데요. 아, 지금이나 그때나 복음의 본질을 흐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본질을 붙잡아야 하고 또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요한 사도가요, 그 이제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 아, 사랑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썼습니다. 왜 그렇게 사랑을 강조했을까 생각해 보면 사단은 사랑할 수가 없죠. 사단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파괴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실 수 있으신 거죠. 하나님만 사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끔 놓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어떤 신앙적인 활동에 열심일 때가 참 많잖아요. 하용조 목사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배를 열심히 섬기는 사람은 있는데 예배를 하는 사람은 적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그런 취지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린 채 큐티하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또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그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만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계시고 그 사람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개인의 구주와 구세주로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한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가 매 순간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도 온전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고 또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냥 우리를 다스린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들을 확신할 때 우리의 삶이 온전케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십팔 절을 보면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 안에서 온전케 되지 못한 사람입니다. 네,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초대교회의 환난과 핍박이 너무 마-, 많고 또, 어, 이단들이 와서 두렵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단의 가르침은요, 우리의 두려움을 이끌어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이끌어내서 율법적으로 만든다든지, 아, 복음의 은혜, 아, 은혜, 은혜의 복음을 우리가, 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 이단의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안에 붙잡혀 있는 것, 복음 안에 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 개인의 주와 구세주시라는 것, 그 주와 구세주가 우리 개인의, 아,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또 예수님은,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신이시자 하나님이시자 또 동시에 인간이시다. 이 사실들을 믿는 것이, 아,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덮어놓고 믿지 말고 대충 믿지 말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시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고하게 믿고 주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가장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요. 오늘도 살아가실 때 내가 복음 안에 거하는가, 또 내가 복음 안에 거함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혜택을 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따르는 일에 헌신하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실제적인 제안은요, 잘 쉬우면서도 잘 안 되는 것인데요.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네, 혹시 우리가 내 남편, 내 아내, 우리 자녀들, 우리 부모들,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미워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고요.
또 우리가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덮어놓고 사랑하라는 건 아니죠. 이단, 잘못된 거짓 교사들, 그런 사람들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적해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 된 사람들을 부족하지만 사랑할 수 있는, 왜냐하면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죠. 오늘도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셨는데 우리도 형제와 자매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루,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